안녕하세요. 마곡에 있는 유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아파트 분양권 계약 시 주의할 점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분양권 아파트 계약에서 이것만큼은 꼭 기억하시면 조금이나마 불안을 덜 수 있겠습니다. 집도 안 보고 계약한 임차인들은 불안한 마음에 잠 못 이룰 수 있는데요. 신규로 분양하거나 재건축 아파트는 건물이 멸실된 상태이기에 건물 준공과 동시에 건축물 대장이 만들어집니다. 보존 등기가 먼저 이루어지고 잔금을 치르면 60일 이내에 수분양자에게 소유권이 이전 등기가 이루어집니다. 준공이 2020년 9월 30일 예정이면 준공일부터 입주가 시작되는데요. 소유주는 그 기간 안에 중도금 이자 잔금을 건설사에 상환해야 합니다. 이때 전세로 임대를 놓는 경우에는 전세 보증금을 받아 상환을 하기도 하고 월세 시에는 잔금 부족분을 자기자금 또는 대출을 받아 상환합니다. 언제나 은행에서는 근저당권을 임차인보다 선순위로 설정을 하여야 하기 때문에 임차인의 전입 주소를 빼달라는 요구를 종종 하지요. 하루 이틀 지나 다시 전입을 하기도 하지만 임차인들은 대항력을 잃는다는 불안한 마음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임대인의 담보대출을 용인해주는 대신 시세보다 싸게 들어가는 이점이 있어서 감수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미등기 상태의 분양권은 등기사항 증명서가 없기 때문에 분양계약서 원본을 확인해야 합니다. 권리 승계 내역은 없는지 분양계약서 뒷부분까지 꼼꼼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다만 소유자가 은행에 담보대출을 먼저 실행했을 때에는 분양계약서 원본이 은행에 보관되어 있어서 원본을 확인할 수는 없지만 사본으로 확인을 하고, 또한 공인중개사가 분양사무실에 직접 전화를 하여서 소유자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소유자는 분양대금을 전액 완납하고 선수관리비까지 납부하여야 키 불출을 받고 입주할 수가 있습니다. 계약과 동시에 확정일자를 받고 잔금과 동시에 전입신고를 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하지요. 이사 예약도 필수입니다. 사다리 사용 시간이 짧아서 분양대금 입금 확인이 늦어 정해진 시간에 이사가 불가능할 수도 있으니까 예약은 꼭 하셔야 되고요. 김포 고촌 캐슬앤파밀리에 향산리 힐스테이트 분양권 전문 부동산으로 좋은 분들과의 좋은 인연을 소중히 여기는 마곡 유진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 부탁해요.